여기는 ATC 시험에서 하는 조립 예제가 되겠습니다. 출처는 ATC 센터 가시게 되면 회원 가입을 하시고 하신 다음에 여기 기출문 시험 정보에 가시면은 기출문제 여기 보시면은 manufacture 해가지고 이게 쭉 이렇게 있습니다. 문제 보기 하시면은 문제 보기 압축을 푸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본체 모델링 하는 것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하시면 되는데 압축을 푸시게 되면은 크게 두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PDF 파일이 이렇게 있고요. 두 가지가 문제 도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본체 모델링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본체를 모델링 한 다음에 조립을 합니다. 조립 제품은 다 주어집니다. 주어지기 때문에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조립만 한번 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인벤터는 실행하신 다음에 프로젝트 연결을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연결을 해볼 건데요. 그 다음에 이름은 대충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기에 보시면은 프로젝트 연결했으면 이렇게 쭉 이렇게 했는데 본체는 본인이 모델링 하는 거고요. 나머지 이렇게 쫙 주어집니다. 주어지기 때문에 조립을 현재 조립 형상이 이겁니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템플릿에서 조립 파일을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배치에서 가장 먼저 본체부터 열기, 마우스 오른쪽 원점에 고정 하시고요. 압착 눌러져 있는 확인을 해보시고 방향을 좀 대충 맞춰 놓으시고 그리고 현재 비에 맞춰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가져오시면 돼요. 얘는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뭐부터 해볼까요?
여기가 축에 지금 부시가 이렇게 들어가죠. 축에 지금 얘가 2번, 2번이면은 얘가 메인축 같은데요. 메인축, 2번이 메인축, 그 다음에 5번, 5번과 5번, 5번이고요. 5번은 뭐 부시 정도가 될 것 같은데 5번이 베어링 부시 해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키홈이 같은 건가요? 키홈 자체가 얘가 키홈에 대한 얘기가 없네요. 키홈에 대한 얘기가 키는 하나 종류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부시가 지금 spur gear가 두 개가 있네요. 한번 가져와 보죠. 메인축, 그 다음에 키, 그 다음에 베어링 부시, 그 다음에 spur gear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 우선 방향을 거기 들어갈 방향으로 대충 이제 회전을 시켜 놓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회전을 이렇게 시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키부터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컨트롤 CV 할까요? 하나 더 필요하니까 이따가. 그래서 메이트 그래서 원통, 그 다음에 측면 찍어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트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원통면, 이계면 틀어서 메이트로 계속 하시면 됩니다. 메이트로 바닥면 고정한 거고요. 그 다음에 부시를 집어넣겠습니다. 부시도 이따 필요하니까 하나 더 복사를 해 놓을게요. 메이트에서 찍고 찍어주고 쭉 당기신 다음에 얘가 붙는 게 이 면이 붙는 것 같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다시 메이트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삽입 여기 찍고 여기 찍어주고, 하나 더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카피에다가 하나 놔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부시가 들어가는데요. 부시가 한 다음에 이 연통면이, 네, 이 연통면과 이 축의 연통면 하신 다음에 살짝 트신 다음에 각도 가지고요. 각도는 얘하고 얘가 되겠습니다. 이면, 이면, 이면 각도 0도 확인. 그 다음에 쭉 오죠. 이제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해도 뭐 크게 문제는 없겠네요. 그냥 여기 이면인가요? 이면을 딱 붙일게요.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칙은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는 여기서 살짝 삭제를 할게요. 메이트 한 다음에 살짝 얘를 가시선을 끈 다음에 얘를 같은 방향을 본다. 그래서 얘 찍어주시고 얘 찍어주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얘는 키고요. 다시 하면서 그래서 한번 우선 걸리는 게 있나 다 긁어버린 다음에 검사에서 간섭 분석, 간섭이 없습니다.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바로 먼저 집어넣어 버릴까요? 얘를 축을 축심과 이 연통면 되겠죠? 이 연통면을 맞춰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시의 이면과 저 안쪽 면을 맞춰 주겠습니다. 한번 검사한 다음에 간섭 분석이 없을 것 같은데 없고요. 단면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단면을 한번 쳐보도록 하죠. 이 정도 한번 봐볼까요? 보면은 이게 딱 아구가 지금 맞은 것 같습니다. 자체가 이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또 뭐 여기 버츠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여기도 지금 여기는 오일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일실 자체가 오일실 10번 예체에서 오일실 방향 살짝 틀어주고요. 메이트에서 원통면과 이 원통면, 그 다음에 쭉 빼고 딱 삽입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면과 이 면이 연결되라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거 같은 경우는 여기 서브 축하고 베어링 들어가고, 그 다음에 키 들어가고, 얘 들어가고 또 얘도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볼트도 하나 체결됩니다. 그래서 서브 메인 축 아까 했고, 서브 축에 그 다음에 키는 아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볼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어도 하나 가져가고요. 스퍼 기어도. 그 다음에 이제 우선 방향이 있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방향이 있나. 그래서 검사탑에서 거리에서 이면과 여기면과 여기면 거리값이 12, 다시 이면과 이면에서 거리값이 10, 얘는 13이고 12네요. 거리값이. 여기가 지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거리값 자체가 차이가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이면, 이 측면과 여기면 12, 그 다음에 이 측면과 이면 13입니다. 그러면 얘가 어디가 10이고 어디가 13인지를 판별을 지금 여기 보면은 이쪽이 13 같죠? 여기가 간격이 좀 더 좁습니다. 간격이 넓고요. 여기가. 그래서 키부터 집어넣겠습니다.
메이트에서 여기 측면과 여기 측면 적용, 다시 여기 측면과 여기 측면 적용, 창 닫고요. 쭉 올린 다음에 이 바닥면과 이 바닥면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베어링 부시 원통면과 계속 메이트만 지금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이면과 이면 다시 주고요. 당긴 다음에 메이트에서 이면과 이면 살짝 튀어나온 게 맞죠? 키는 여기서 좀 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spur gear 원통면, 그 다음에 이면 확인 쭉 당기신 다음에 살짝 튼 다음에 각도 이면과 이면 하신 다음에 예, 마찬가지 가시성 꺼버리고요. 그 다음에 메이트에서 같은 면을 받아보기 이면과 이면 얘는 켤 거고요. 마지막으로 기어를 잠깐만 끄겠습니다. 가시성을 이면과 이 아랫면 원통면의 이면 쭉 빼신 다음에 이면과 이면 맞닿게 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정확하게 이렇게 붙네요. 그쵸? 그러고 살짝 트신 다음에 적당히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가급적 이빨이 간섭이 덜 발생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스켓이 있고요. 가스켓, 그 다음에 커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얘를 합쳐버리겠습니다. 이면과 이면을 붙여버리고요. 그 다음에 구멍으로 메이트에서 이 구멍과 이 구멍 이렇게 주겠습니다. 뭐 크게 문제가 없겠죠. 그 다음에 살짝 얘를 회전해 가지고요. 여기도 구멍을 좀 맞춰줘야 되겠고, 앞뒤가 없습니다. 우선 얘도 메이트에서 여기하고 여기도 막아버리겠습니다. 두 군데. 그 다음에 메이트에서 이면과 이면을 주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구멍과 이 구멍, 마지막 이 구멍과 이 구멍 주겠습니다. 그 다음 볼트를 체결할 거고요. 볼트는 삽입으로 가겠습니다. 갈 거고요. 다시 얘도 삽입으로 가겠습니다. 볼트를 삽입, 그 다음에 얘를 회전시키겠습니다. 원형 패턴, 패턴, 이놈, 원형, 중심이 여기 한번 찍어볼까요? 중심이 여기고요. 개수는 93개. 그러면 이렇게 오네요. 이렇게. 여기 중심을 어떻게 줘야 될까요? 이 자체가 다시 원형에서 패턴에서 여기 찍어주고 중심 패턴 요 측면 찍어볼게요. 측면 맞네요. 이게 3개, 개수가 3개 이렇게 하겠습니다. 3개. 다시 패턴 찍어주고 원형 측면을 중심축을 여기 개수가 이번엔 3개인데 마이너스 90, 3개가 들어가죠. 확인하겠습니다. 조립은 대충 다 된 것 같고요. 구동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모양 탭에서 약간 좀 투명한 걸로 바꾸고요. 색이 투명한 걸로 색을 좀 바꿔주고요. 그다음에 더블 클릭 하시면은 opacity가 있을 겁니다. 색조에서 얘는 없나 보네요. 튕겼습니다. 우선 조립은 여기까지 할게요.